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을 더 신경을 쓰고 더 홍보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부분이 있어요.
저 같은 경우는 잘 몰랐을 때는 참외 육각꽃 하면 갑자기 그러죠.
물 튀겨 조심해. 왜냐면 상효 사랑으로 되잖아. <laughs> 드라마 그거 하니까 우리가 여기 온 거예요. 질투하고 신경을 쓰고 더 홍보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가 제일 많이 했던 게 내가 요리를 하면서 내가 육개장도 끓이고 미역국도 끓이고 김치도 끓이고 찌개도 하고 다 하니까 도와주는 적극적인.
막 뒤에 있잖아요. 뭐 억지로 막 이렇게 막 찍는데 저.
소금 좀 뿌려야 되잖아요.
이거 요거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하나 튀겨서 또 먹고 먹을 동안 또 너가 잘라서 넣고 또 하나 튀기고.
이게
아, 가르쳐줄게 삼촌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물주물 해봐봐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. 그렇게 해도 되고.
골고루 골고루 해주자.
골고루.
또 뭐예요?
파슬리.
왜?
없어져.
음.
레몬, 레몬.
동면은 방광 잡았어?